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, 어제는 토요일이었는데 오늘도 역시나 또 서핑을 타러 가려고 네 나왔습니다. 오늘 안 까먹고 이제 가방도 가져왔어요. 네. 오늘은 친구랑 같이 제가 오늘 서핑을 탈 건데요. 오늘도 한번 플로우 라이드를 타러 한번 가보시죠. 예, 브라더 인사해. 반갑습니다. 저의 베스트 프렌드 준호입니다. 이 친구랑 오늘 재밌게 놀 거고요. 오늘 얘가 저의 촬영을 도와줄 겁니다. 좀 찍어봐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오늘은 좀 편하다.
아, 그러냐?
<laughs> 많이 찍어줘. 감사합니다. 역시 역시 촬영 기사가 있으니 훨씬 편하고. <laughs> 어, 너 몇 번이야?
아, 나, 나 이, 이천육백팔십오.
그러면은 따로 일단 따로 만납시다. 안녕. 어, 너 한 번 와봤다고 또 혼자 또 막 설레발 떨지? 어제 내가 깜빡했는데 먼저 서핑을 타기 전에 이 씨디를 안 바꿔서 가면 다시 와야 돼.
아, 어디서 봤어?
여기서 봐.
아,
또 사인해, 이거 종이를 해야 돼.
어.
이거 잃어버리시면 재발행이 어려우세요. 끊어지면 끊어진 거 가지고 이리로 오시면 되세요.
네. 아, 역시 뭐든지 같이 해야 재밌는 것 같아요. 예. 어제 혼자 올 때보다 친구랑 오니까 훨씬 설레고 재밌네요. 아, 역시. 야, 이거 좋다, 이거. 이거를 어제 꺼내놓고 안 들고 온 거야. 그래가지고 이것만 탔어, 어제. 예. 안녕, 어디 가겠다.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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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어!
안녕, 어제, 어, 어제 친해진 친구야. <laughs> 예, 형 친구. 아, 베스트 프렌드. 준호도 잡아줘, 준호. 얘도 잡아줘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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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어떻게 한번 오늘 처음으로 인공 서핑 타보니까 어떻습니까?
어, 괜찮았어요.
아, 근데 생각보다 잘 타던데 어떻게 이렇게 잘 탈 수 있습니까?
균형 감각만 좋으면 돼요.
<laughs> 아이고, 살살 좀 타지, 이 새끼. 에휴, 이게 여러분, 이게 상처가, 너 조심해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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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치고, 이렇게 다치고, 어?
아이, 뭐.
상처 투성이야. 살살 타, 어?
저도 미끄럼틀을 타러 왔어요. 어제는 너무 서핑만 타가지고 오늘은 이제 미끄럼틀도 한번 타보려고 왔는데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아, 재밌다. 어? 내가 내가 아, 아니 어두워가지고 하나도 안 나왔을걸? 아, 재밌다. 와, 아무것도 안 보여.
아무것도 안 보여.
어. 아, 그냥 그냥 아, 아, 빨리 끝났어. 어. 감사합니다.
떡볶이 육천오백 원.
꼬치 어묵우동.
오케이. 많이 주세요.
<laughs> 어, 한 번 더 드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.
네, 감사합니다.
베트남에 마지막 언제까지 베트남? 너 찍어줘?
응. 겁내 무거워.
세 개 들었으니까.
오늘, 오늘 어떠셨습니까?
지금 피곤해. 이걸 무조건 금요일 및 토요일 날 해야 돼요. 일요일 날 쉴 수 있도록.
밥 먹으러 가시죠.
네.
여기 파크하비오 건너편에 돼지갈비 진짜 맛있는 집 있습니다. 거기로 갈 거예요. 수원집. 여기가 엄청 맛집입니다.
내가 아들한테 약속.
돼지갈비 수원.
아, 돼지갈비 죽이네요. 와, 겉절이 봐. 어, 이거 돼지 껍데기는 서비스. 갈비찌개에다가 빠빠빠빠 빠빠빠빠.
같이 한 번만 잘라.
음. 냄새가 고기 고기 굽는 신.
고신이냐?
고신 고신.
고잘라?
<laughs> 고잘 고잘남. 근데 조금 조금 기분이 좀 고잘남 고잘남 괜찮은데 좀 기분이 좀 좋, 좋진 않네.
좀 그래.
<laughs>
좀, 좀 그래.
아, 이거 봤다 그랬나? 상추 하나 올리고 <laughs> 아, 이거 봤어?
뭐, 누가, 누가 했는데?
아니, 이거 내가 찜질방 가서 이거 아냐고 물어봤더니 모른다 그래가지고 내 영상에 이게 따로 올렸거든. 고기 하나 올리고 라는 거 올렸거든.
아까 점, 점심에 샌, 샌드위치 먹을 때 찍어달라 그래서 이걸 안 누르고 나는 이거 휴대폰만 들고서 열심히 찍어줬잖아. 근데 안 찍혀 있는 거.